자, 이름이 뭐예요?
김예준입니다.
오늘 경기 엠브이피로 뽑혔는데 왜 감독 코치님이 엠브이피로 뽑아준 것 같아요?
제가 수비를 열심히 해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 혹시 오늘 경기에서 만족스러운 순간이 있을까요?
음, 모르겠어요.
그러면 혹시 경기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을까요?
제가 수비에서 못 막아서 골 먹혔을 때
오늘 경기를 통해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배웠을까요?
백스케이팅을 더 빨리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고생한 팀 동료들한테 한마디 할게요.
얘들아 수고했어.
감독 코치님한테 한마디.
감독님, 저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부모님한테 한마디.
엄마 사랑해요.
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엠브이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름이 뭐예요?
전 신태민입니다.
오늘 경기 엠브이피로 선정됐는데 왜 엠브이피로 선정된 것 같아요?
열심히 뛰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오늘 경기에서 만족스러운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일까요?
음, 패스를 빨리 줘가지고 만족스러워요.
경기에서 아쉬운 부분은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?
제가 스케이트를 좀 느리게 타가지고 골 먹힌 게 좀 아쉬워요.
오늘 경기를 통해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그러면 오늘 고생한 팀 동료들한테 한마디 할까요?
얘들아 수고했어.
그리고 감독 코치님한테 한마디.
저를 이렇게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부모님께 한마디.
음, 아, 그, 음, 잘 말 못하겠어요, 그거는.
잘 모르겠어요?
네.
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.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해야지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엠브이피 축하해요.
네.